안녕하세요, 엠브이피제이입니다. 오늘은 정말 오랫동안 준비해왔던 MVPJ X IP Select입니다. 박수! 네, 많은 분들이 지난번에 저희 IP Select 리뷰 영상 많이 호응을 해주셨습니다. 저희가 그 영상으로 인해서 일본에 있는 IP Select 본사까지도 다녀왔었고요. 그 영상 기억하시는 분들 계실지 모르겠지만 저희가 IP Select 대표님도 만나고 본사에 있는 오더만 전문적으로 만드는 소규모 공방도 다녀왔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갔던 이유는 단순히 촬영 때문만은 아니었고요. 여러 가지 제품과 관련된 미팅을 진행을 하고 왔습니다. 그래서 몇 가지 패턴에 대해서는 저희 의견을 좀 드리기도 했고요. 그리고 저희가 제일 관심이 있었던 모델에 대해서 주문을 하고 또 저희만의 스타일로 어떻게 만들 수 있을까 논의도 하고 왔습니다. 아시다시피 저희가 작업이 우선이다 보니까 어 이렇게 <laughs> 영상으로 여러분들께 소개시켜 드리는 데까지는 시간이 좀 걸렸습니다. 그래서 오늘 드디어 여러분들께 선보이게 되었습니다. 바로 IP Select 공육공 모델입니다. 공육공 모델 같은 경우는 사실 저희도 좀 놀랐습니다. 왜냐면 이렇게 폭발적으로 많은 분들이 사랑을 해주실 줄 몰랐어요. 네, 가장 <laughs> 많은 판매량을 보였고 여러분들께 가장 많이 사랑을 받았던 공육공 모델, 네, 지금부터 소개시켜 드릴게요. 자, 세 점이 출시가 되었습니다. 네, 이렇게 저희 콜라보 제품인 만큼 네, 가장 자랑하고 싶은 건 여기 각인, 네, MVPJ 각인, 네, 찍어서 나갈 거고요. 그리고 이렇게 세 점, 노란색, 파란색, 빨간색, 모든 글러브는 네, 오더로 제작이 된 겁니다. 커스텀 메이드가 된 제품들이고요. 가죽은 이제 엘씨 등급에 들어가는 킵 가죽이 사용이 되었습니다. 여러분들이 그동안 만나보셨던 기성품과는 조금 만듦새가 좀 다릅니다. 완성도가 더 높다고 할 수 있겠고요. 오더 등급과 기성품 등급에 갭이 있는 브랜드가 있고 갭이 좀 적은 혹은 편차가 없는 브랜드가 있는데 사실 아이피셀렉트는 그 편차가 그렇게 크진 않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기성품에 없는 라인업을 만들어야 하기 때문에 비용은 조금 좀 올라갔습니다. 네. 저는 개인적으로 네, 요 빨간색 배색이 마음에 들어서 요걸 중심으로 좀 설명을 드릴게요. 일단 IP Select 하면 어떤 회사냐, 저희가 설명을 드렸을 때 가죽에 미친 회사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어, 요번에도 좋은 가죽으로 좀 선별을 해서 보내달라 라고 요청을 드렸고요. 결과물이 나왔는데 실제로 만져보면 네, 지난번 킵보다도 네, 굉장히 부드러운 뽀득뽀득 소리가 나는 네, 그런 가죽이 사용이 되었습니다. 킵 가죽에서 최상급 가죽이 사용이 되었고요. 이런 가죽 세세하게 보면 바닥면이라든지 이런 손등에 쓰인 가죽의 모공을 보면 굉장히 촘촘하게 잘 되어 있어요. 그래서 저희가 사실 이 모델을 한 점 정도는 길들여 봤었는데 어, 굉장히 좋습니다. 네.
쫀득쫀득하니 네, 착착 붙는 감기는 느낌이 어, 기성품보다는 조금 더 위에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상당히 만족스럽던 네, 결과물이 아닐까 싶고요. 공육공 모델의 가장 큰 특징은 네, 다른 모델에는 없는 이 웰팅, 포구면 뒷면의 웰팅 라인입니다. 이걸로 쉽게 구분하실 수 있을 것 같고요. 아, 아시다시피 이렇게 웰팅이 들어가게 되면 포구면이 이렇게 밀리지 않게 공을 계속 받다 보면 여기가 좀 밀려 나오는 경우가 있는데 여기서 조금 한 번 더 잡아주는 네, 그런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요 힘이 있기 때문에 손등 부분에서 힘있게 감싸주기 때문에 조금 더 면밀한 그립감을 느끼실 수 있게 해주는 장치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공육공 모델 저희가 사이드 깡패라고 <laughs> 말씀을 드렸습니다. 특히 one hand catch 할 때 굉장히 편하다라고 했는데
백핸드나 포핸드 잡을 때 어떤 느낌이냐면 어? 잡혔네? 오! <laughs> 요 느낌이에요, 요 느낌. 자, 사이드는 얘 진짜 사이드 깡패, 사이드 깡패.
어.
음.
방금 흘렀다 했거든요? 깠다 이러고 있었는데.
그 느낌이야.
어.
그 느낌. 이게 그래서 재밌는 거야, 얘가.
이게 까고, 아, 이거 엎드려야 되나?
흘렀다 했는데 멈춰 있다니까?
어.
어.
뭐 그건 기본적인 거고요. 정면에서 오는 공을 two hand로 갈 때도 굉장히 좋은 그립감을 느끼게 해드릴 겁니다. 왜냐하면 포구면은 어느 정도 이제 깊은 상태로 제작이 되어 있는데 그 위치가 검지 손가락 쪽에 있는 게 아니라 요거보다 조금 내려와서 네, 여기 손바닥 쪽에 포구면이 형성이 되게 되는데 손이 들어갈 때 굉장히 자연스럽게 들어가는 라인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손이 들어갔을 때 탁 공을 꺼내기 좋은, 네, 그래서 이렇게 two hand 플레이를 할 때도 괜찮은 모델이다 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저희가 공육공 모델을 선정한 이유는 또 한 가지가 있습니다. 굉장히 빠른 시간 안에 판매가 됐다고 했죠. 실제 사용하셨던 분들의 빠른 피드백을 받을 수가 있었는데요. 반응은 너무 좋았습니다. 이 제품 같은 경우는 특히 사이드 양쪽으로 빠지는 문제에 있어서 조금 고민이 있으신 분들에게는 강력하게 추천을 해드려도 될 만한 충분한 이제 데이터 또한 쌓였기 때문에 저희가 이 모델을 선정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아이피셀렉트만의 또 다른 특징, 손등 피팅감입니다. IPSELECT 대표님 인터뷰 영상을 보시면 이 피팅감을 굉장하게 중요하게 여기는 걸 느끼실 수가 있었을 거예요.
やっぱりすごく感覚っていうか、あのフィーリングっていうか、そういうのすごく大事だと思うんですよね。なのでやっぱりパッと入れた瞬間に、ああいいなとか、ああなんか上手くなりそうやなとか、あとは使ってみたくなるなとか、うん、っていうのを目指、目指してる。
うん。
그래서 이 손등에 딱 감싸주는 라인이 이렇게 떨어지다가 다른 브랜드 같은 경우는 약간 이렇게 뜨는 경우가 있습니다. 근데 얘는 이렇게 손등을 탁 여기까지 이런 느낌으로 탁 감싸주는 느낌이 있습니다. 그래서 딱 글러브를 꼈을 때 이렇게 감싸주는, 이렇게 감싸주는, 단순히 피팅감만 좋은 게 아니라 여기서 한 단계 더 나아가서 이렇게 글러브에 조작을 했을 때 이 조작감이 굉장히 좀 타이트하게 땡땡하게 잡아주는 느낌이 있습니다. 이러한 피팅감을 가능케 하는 이유는 이 내피의 설계에 있습니다. 사실 이렇게 보시면 바닥이 굉장히 넓은 것처럼 느껴져요. 근데 이 내피 라인은 굉장히 많이 내려와 있습니다. 그러니까 요 라인과 내피가 만나는 요 라인이 사실 보통 글러브 같은 경우는 한 요 정도 차이가 난다고 하면 얘는 한 이 정도 차이가 난다고 체감적으로 느껴보실 수가 있을 겁니다. 왜 그렇게 설계가 되어 있냐면 이 넓은 바닥을 구현하기 위해서는 보통 내피 라인도 같이 따라 올라가야 어느 정도 밸런스가 맞는데, 얘는 밸런스를 미세 조정을 해가면서 요 간격을 맞춰놨기 때문에 손은 피팅감을 느낄 수가 있고, 반면에 포구면은 넓게도 쓸 수 있고 좁게도 쓸 수 있는 그런 다양한 측면까지 고려가 된 글러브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글러브를 껴보시면 손등의 피팅감뿐 아니라 손 내부에 닿는 요 각이 정말 공을 딱 잡아주는 느낌이 절로 들게 만드는 그런 각이 미리 형성이 되어 있어요. 이게 사실 길들이는 과정에서 형성을 해야 이런 가-, 라인이 생기는데, 이 글러브는 애초에 밸런스가 잡혀서 나올 때부터 요 라인이 아주 매끄럽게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따로 길을 들이지 않아도 그냥 이 상태 그대로, 새 글러브 상태 그대로도 캐치볼이 되고 펑고가 어느 정도 되는 그런 밸런스를 보여주고 있는 모델이 공육공 모델입니다. 특히 이 라인, 중지에서 약지로 떨어지는 요 라인이 정말 <laughs> 네, 좋습니다. 그래서 요 라인이 딱 감싸주기 때문에, 그리고 요 라인과 더불어 여기 엄지 쪽에서 형성되어 있는 이 엄지손가락의 각 라인이 탁 맞물렸을 때 손바닥 one hand catching이 아주 네, 감동적으로 <laughs> 이루어지는 모델입니다. 아, 너무 제가 칭찬을 하고 있나요? 네, 그래 조금 네, 제가 지금 흥분해서 설명을 하, 흥분한 상태로 <laughs> 너무 좋아서 흥분한 상태로 설명을 드리기 때문에 좀 양해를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손바닥뿐 아니라 포구면에 감기는 느낌 또한 굉장히 좋은데요. 보통 일반적인 글러브는 여기서 포구면이 형성이 되는데 얘는 약간 요거보다 좀 내려와 있어요. 그래서 요런 느낌. 왜냐하면 옆에서 봤을 때 이 바닥에서 요 소-, 검지손가락까지의 높이가 굉장히 높은 모델입니다. 공을 그립해 주는데 가장 힘을 많이 받아야 하는 이 부분과 이 부분과 이 부분의 힘이 땅땅하게 물려 있어서 공을 강하게 편안하게 그립해주는 요 느낌이 굉장히 좋습니다. 그래서 정리를 해드리면 손바닥 이렇게 얹었을 때 느낌의 각이 이미 형성되어 있기 때문에 괜찮다. 그리고 치고 올라갔을 때 여기서 손등과 손바닥면에서 강하게 딱 잡아주는 그런 잠궈주는 느낌이 있기 때문에 네, 포켓으로 잡았을 때도 공이 느낌 있게 당긴다. 이렇게 정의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저희가 지난번 리뷰에서 설명드렸던 것처럼 아이피셀렉트는 전체적으로 소규모 공방 느낌의 공장에서 생산을 하고 있습니다. 그랬을 경우 디테일한 부분들까지 하나하나 세심하게 만져줄 수가 있기 때문에 완성도 퀄리티가 굉장히 높습니다. 그에 따라서 글러브 금액 자체는 고가로 책정이 되어 있는 부분이 있고요. 요즘에 네, 또 일본에서 또한 네, 굉장히 큰 반응을 일으키고 있는 브랜드가 바로 이 아이피셀렉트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그 느낌 느껴보실 수 있게 저희가 이번에 잘 준비를 해서 네, 이렇게 출시를 하게 되었습니다. 판매 가격은 사실 너무 비싸요. 네. <laughs> 네, 아무리 오더로 제작되었지만 또 기본적인 금액이 높다 보니까 저희가 가격을 좀 책정하는 데 있어서 애로사항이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또 많은 분들께 저희가 만들어낸 이런 특별한 글러브 자랑하고 싶은 마음에 기본적인 가격보다 십 퍼센트 할인해서 네, 판매를 하게 되었습니다. 이거는 저희가 아이피셀렉트 측과 협의가 된 부분이라서 네, 이 자리를 빌어서 한번 아이피셀렉트 여러분께 할인 판매 <laughs> 허락해 주셔서 감사드린다는 말씀 드리겠고요. 저희 운영하고 있는 네이버 스마트 스토어에 가시면 설명드린 제품들 만나보실 수가 있을 거니까 한번 가서 구경해 보시고요. 네, 사진으로 보면 더 이쁘거든요. 실물도 이쁘지만 사진도 예쁘다라는 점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앞으로도 다양한 콜라보 제품이 지금 대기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시간이 없어서 지금 여러분께 너무 보여드리고 싶은데 저희가 작업을 하다 보니까 네, 이렇게 영상으로 빠르게 보여드리지 못하는 점 양해 부탁드리겠고요. 어디까지나 작업이 우선입니다. 저희는 지금까지 엠브이피제이였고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